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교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 아니 일 절 말씀. 아멘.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율법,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아멘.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니로다. 시편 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도다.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 아멘.
구월 말씀 복음 전달 짠 짠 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절대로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마태복 아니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더 기도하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친구들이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어린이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멘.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또 말씀을 또 깊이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선생님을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저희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행동과 말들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럴 때마다 저희들에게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고 저희가 깨닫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나를 깨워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기쁨으로 하나님 앞밖에 찬양 올려드리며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추석 명절이 시작되었지요? 어, 벌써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어, 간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어, 저는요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와 있어요 하는 친구들 손 이렇게 들어봐 줄까요? 어, 있어요, 있어요. 네. <laughs> 어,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동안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 우리들 마음이 더욱 가득해져서 예수님의 향기를 가족들과 만나는 사람들 모두에게 전하고 나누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쉿! 한 번 더 참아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할 텐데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전도사님과 읽도록 할게요. 일 절은 전도사님이 읽고요. 이십오 절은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 줄씩 함께 읽도록 할게요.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서 맹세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베냐민 사람에게는 딸을 시집 보내지 않을 것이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그러면 이번에는요, 어, 한 절씩 전도사님 따라서 읽도록 할게요. 그 당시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어서 모두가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사사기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 그림 생각나나요? 생각나요? 왕이신 예수님이 앉으셔야 할 마음속 왕의 자리에 예수님이 아닌 친구가 앉아있는 모습이지요. 이것이 우리가 방금 전 읽은 말씀 속 이스라엘의 모습과 같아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모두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다고 말씀에서 읽었는데요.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을 이스라엘이 잊어버리게 된 것이었어요.
이렇게 우리들 마음속 왕의 자리에 예수님 아닌 내가 앉아 있으면 내 마음대로 화가 나고 나쁜 말이 나오곤 했던 친구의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들을 말씀 속에도 왕이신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말씀 속으로 출발!
이스라엘에 아직 왕이 없을 때 에브라임 산지 구역에 어떤 레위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한 여자를 첩으로 데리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레위 사람의 첩이 기브아 사람들에 의해서 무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어요. 이 일을 알게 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브아에게 복수하기로 마음을 모았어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이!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아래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어. 우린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겠어. 그들이 저지른 악한 행동을 되갚아 줍시다.
당시 기브아가 속해 있던 베냐민 지파에게 기브아를 넘겨달라고 이야기했지만 베냐민 지파는 제안을 거절했어요. 기브아 사람들을 넘겨달라는 제안을 거절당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의 형제인 베냐민 지파와 싸우기로 결정했어요.
기브아 사람 몇 명 때문에 이스라엘 다른 지파들과 베냐민 지파는 커다란 싸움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싸움은 세 번이나 계속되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지파의 모든 성읍들을 불태우고 가축과 사람들을 죽였고 결국 베냐민 사람은 육백 명 정도만 남게 되었어요. 그런데 베냐민 사람들과 싸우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 모였을 때 다짐을 하나 했었어요.
아, 우리 중 그 누구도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에게 자기 딸을 시집 보내지 맙시다. 으, 그래요. 찬성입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에게 딸을 시집 보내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베냐민 사람들을 향한 화가 가라앉지 않아서 누구든지 베냐민 사람과 딸을 결혼시키지 말자! 라고 다짐했었어요.
시간이 지나고 전쟁이 끝났어요. 그제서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화가 가라앉았고 비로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왜냐하면 전쟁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베냐민 지파의 여자들을 모두 죽였어요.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화가 나서 한 잘못된 다짐 때문에 그나마 살아남은 베냐민 남자들에게 그들의 딸을 아내로 줄 수 없었지요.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은 아내를 얻지 못하게 되었고 자녀를 가져 가문을 이어갈 수 없게 된 것이에요. 결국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끊어질 위기에 처하게 된 거예요.
어떡하지? 이러다가는 베냐민 사람들이 사라질 수도 있어. 베냐민 사람들도 우리의 형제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친척인 베냐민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아파서 말했어요.
아, 이제 이스라엘에서 한 지파가 끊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화가 나서 자신들의 딸을 베냐민 사람과 결혼시키지 않겠다고 잘못된 다짐을 했던 것을 후회했어요. 으, 도대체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으, 우리가 같은 형제들을 죽이다니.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크게 울었지요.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어찌하여 이스라엘 안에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늦게 후회했지요. 그래서 길르앗의 야베스에서 사백 명의 젊은 여자들을 사로잡아 데려와서 남은 육백 명의 베냐민 남자들에게 아내로 삼게도 해봤어요. 그런데 남자에 비해서 여전히 여자의 수가 많이 부족했어요. 아직 이백 명의 남자들이 아내를 얻지 못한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그들이 화가 나서 그들의 딸을 주지 않기로 한 잘못된 다짐 때문에 그들이 직접 여인들을 아내로 줄 수 없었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남자들이 몰래 숨어서 자신들의 여인들을 붙잡아 데리고 가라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베냐민 사람들은 몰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삼기 위해 붙잡아 데려가 자신들의 땅으로 들어갔지요.
왕이 없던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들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이 화가 난다고 자신 마음대로 행동했던 거예요. 우리도 화가 나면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나쁜 말을 하고 행동하기 쉬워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왕이 없어서 자기가 화가 나면 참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행동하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화가 나도 한 번 더 참고 착한 말을 하려고 노력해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우리들이 되어요.
아멘. 어, 잠시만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요단강을 건넜지요. 요단강 물이 마르고 온 백성이 지나온 곳을 기억하기 위하여 요단강 한복판에서 각 지파별로 가지고 나온 돌 열두 개를 길갈이라는 곳에 세워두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뻐하며 예배하였어요. 그리고 이 돌들을 보며 하나님 함께 하신 놀라운 일을 자손들에게 전하도록 하셨어요. 시간이 흘러 여호수아가 죽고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을 잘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자녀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었어요. 그렇게 되자 이들은 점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가나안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며 우상을 숭배하였어요. 지금 예배드리고 있죠. 네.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잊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을 하고도 그것이 잘못인 줄 모르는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살게 되었어요. 그들이 어떠했나요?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께 물었지만 바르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자기들 마음대로 화를 내었고 화가 나는 대로 함부로 말하고 맹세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길 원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 한 분께만 예배하길 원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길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시지만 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죄를 짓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기다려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길 원하셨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다툰 적이 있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서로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직접 아주 낮은 모습이 되셔서 제자들을 섬기시는 행동으로 직접 제자들을 가르치셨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동생이나 친구가 우리 친구들을 화나게 하였다고 어, 이렇게 때리고 미워, 싫어, 나빠 하며 심한 말로 동생이나 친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울게 한 적이 혹시 있지는 않았나요? 부모님께도 미운 말로 떼쓰고 심술과 화를 내면 부모님과 가족의 마음도 아프지만 어, 하나님 마음도 아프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아닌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행동으로 스스로 누군가를 벌하고 상처 주는 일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오늘 말씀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왕이신 하나님을 잊은 채 맘대로 행동하고 화나는 대로 말하는 어린이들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은 항상 우리들 마음속, 우리 친구들 마음속 왕의 자리에 왕이신 예수님 함께 계셔주세요. 기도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으로 지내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을까요? 어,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은 우리 이렇게 전도사님한테 하트 뿅뿅 사인을 좀 보내줄까요? 그렇게 지낼 수 있겠어요? 아멘. 그렇게 지낼 때 우리 친구들이 지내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밝게 빛나고 예수님의 향기가 퍼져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우리의 이웃과 친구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게 될 거예요. 이번 추석 명절 동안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 친척들과 사랑을 나누고 전하며 지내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성령님, 제가 그런 어린이 되길 원해요. 저를 도와주세요 하고 어, 우리 기도드리기 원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찾아오셔서 빛나는 새 마음을 주시고 도와주실 거예요. 어, 우리 그렇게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바르게 앉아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두 눈을 뜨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친구들 기도하는 거 바라보게 돼요. 지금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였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오늘은 사랑하는 하나님, 제 마음의 왕이 돼주세요.
상이 되주세요.
제 말과 행동에
제 말과 행동에 <clears throat>
주인이 되어주세요.
주인이 되어주세요.
화내고 다투는
화내고 다투는
미운 마음들이 사라지고
미운 마음들이 사라지고
사랑해,
사랑이
고마워,
고마워,
미안해,
미안해,
감사해요 하는 사랑의 말들이,
나는 말이
따뜻한 말들이
참
제 마음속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제 마음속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예수님의 향기가 되어
예수님의 향기가 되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추석 명절 동안 우리 가족들과
우리 가족과
친척,
친척,
이웃들에게도
이웃들에게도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따뜻한 행동으로
따뜻한 행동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우리 가족 되게
저와 우리 가족에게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